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산마루에 사는 용이 있었어요. 이 용은 모든 동물들이 무서워해요. 어느 날 용이 마을에 불을 질러 모든 것을 태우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당황했고 그들은 용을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마침내 한 소년이 나타났어요. 소년은 용에게 말했어요. 용님, 당신은 정말 대단하시군요. 하지만 이제는 이 마을을 태우지 말고 제가 당신과 경쟁해보죠. 용은 호기심에 가득 차 소년에게 동의했어요. 경쟁이 시작되었고 소년은 눈부신 불꽃놀이를 연출했어요. 용은 소년이 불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용은 이제 자신이 마을을 위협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용은 마을 사람들에게 사과하고 그는 더 이상 불을 질러 아무도 해를 끼치지 않았어요. 이 이야기는 용이 두려움과 이해를 통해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용마저도 때로는 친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줘요.